전기요금을 지금 내지 않으면 전력 공급을 즉시 중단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전화 받으면 경찰에 꼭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신종 수법의 사기 전화로 갑니다. 사기범들은 전기를 많이 사용하는 미용실 등을 주로 노린다고 합니다. 이재린 기자가 피해자들을 만났습니다.
LA 한인타운 8가선상의 한 미용실. 3일 전 밀린 전기요금을 내지 않으면 바로 전력을 끊어버리겠다는 전화를 받고 깜짝 놀랐습니다. LA 수도전력국 DWP라고 자신을 소개까지 했습니다.
3, 4일 전에 전화 왔었는데 요금을 많이 나오는 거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갑자기 DWP라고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근데 생전 그런 전화는 원래 없었거든요.
윌셔길에 위치한 이 미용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주일 평균 두세 통 LA DWP라고 사칭하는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빨리 pay는 안 했다고 해서 뭐 일주일 안에 pay 안 하면 그냥 닫는다고 뭐 전기도 닫고 물도 닫고 한다니까 네, 좀 불만이죠.
모두가 사기 전화입니다. 최근 한인타운 업소들의 LADWP 직원을 사칭하는 전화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주로 미용실이나 세탁소 같은 전력 사용량이 많은 업소들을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전력 사용량이 많은 여름 성수기에 더욱 설치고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선불 결제 카드나 머니그램 같은 방법으로 지불할 것을 요구하곤 합니다. LA 수도전력국은 직원이 직접 전화해 전력 차단 경고를 하는 경우는 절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Really, for the past 7 or 8 months, our wait times have been less than a minute. So we want customers to call us, and we'll go through their whole account with them. We'll work out a payment arrangement with them. We definitely are a utility that doesn't threaten our customers.
LA 수도전력국은 사기로 의심되는 전화를 받은 경우에는 반드시 직접 신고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